나옴?
네.
자, 애기들 여기 보세요. 사십삼 페이지 반줄이랑 뒤에 두, 두 페이지. 그리고 하면 요 단원 끝나. 그럼 너네가 여기까지 페이지 사십칠까지 완성을 해서 오셔야 돼요. 그 다음 주에 올 때. 오케이? 자, 봅시다. 집합으로 표현해볼까요? 이거 뭐를 써야 돼? Large P고요. 얘는 뭐라고 쓰지? Q요. 자, 둘 중에 누가 더 큰지 확인하는 거예요. 어, 뒤에 있는 게 무조건 커야 돼요. 영역을 칠해볼까요? P? P 여기 있는 거 보여, 이거? 이게 P죠? Q의 여는 Q 빼고 다니까 Q 빼고 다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아? 그러니까 Q의 여의 영역에 P가 들어가는지 보는 거예요. 여기 보여? Q 빼고 다에 이 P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는 거죠? 따로 독립적으로 있는 거죠? 이해돼? 이게 지금 보세요. P가 Q의 여의 부분집합이니라고 묻는 거잖아. P가 요 노란색 영역에 안 들어가죠? 그럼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 이렇게 하면 돼요. 포함 관계를 찾는 거예요. 얘도 보자. 집합으로. 얘 뭐라고 써? Large R이고요. 얘는 large Q에서 R이 Q 안에 들어가는지를 묻는 거야. 근데 노란색 말고 다른 색으로 칠해볼게요. 자, R이 보라색인 거 보이세요? 자, R이 보라색이고요. Q는요. 여기죠? 맞아? 보라색이 요 색깔 안에 들어갑니까?
아니요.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것도 뭐예요? 거짓. 자, 들어간다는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Q 안에 R 이렇게. 오케이인가요? 자, 두 번째 유형 봅시다. 일단 명제가 주어졌고 명제의 참거짓을 먼저 구분하래요. 그리고 역을 쓰고 대우를 써서 각각 참과 거짓을 구분하래요. 자, 보자. X가 영이면 엑스와이 곱하면 영이 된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 자, 아가들 명제와 같은 운명 공동체가 누구야?
대우.
대우. 그럼 대우는 문장 쓰기 전에 뭐부터 쓰고 들어가?
참.
어, 쓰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역을 만들어 볼까? 역은요. 이거 바꾸는 거 맞아? 그럼 이제 보자. 불러볼까요? 엑스와이가 영이면 X가 영이냐고 물어본 거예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반례 찾으면 거짓입니다. 반례가 나와 안 나와? X가 만약에 보세요. X가 일이고요. Y가 영이 와. 보세요. 일 곱하기 영은 뭐야?
영.
영. 근데 X 영 아니죠? 그럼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 이런 식으로 반례 하나만 나와도 거짓으로 깨지는 거예요. 오케이? 자, 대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자리를 바꿔서 부정까지 하는 거지? 그럼 만들어 볼까요? 해봐.
X, Y.
엑스와이가 영이 아니면 X가 영이 아니다. 이거 참거짓 구분할 필요 없지? 명제에서 나왔으니까. 어, 자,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삼 단 논법이라고 해서 명제 두 개를 엮는 거예요. 자, 이 문자 P고, 여기 Q고, R이고, Q예요. 그죠? 그럼 두 번 나온 문자가 누구야?
Q. 자, 그럼 얘는 not Q고 얘는 Q잖아. 명제가 참이면 반드시 참인 게 뭐죠?
Q.
어, 대우. 대우를 만들어서 꺾는 거야. 자, 이거 대우 만들어 볼까요? 요거의 대우. 뭐예요? Not Q이면 R.
Q.
그지? 그러면 명제가 봐봐. 여기서 하나? 이거 엮여지는 거 보이세요?
네.
그러면 얘가 참인 명제 하나 만들어 볼게요. P이면 뭐이고? Not Q이고. 자, not Q이면 뭐로 끝나는 거야? R. 이게 지금 참인 명제예요. 이걸 가지고 보기 셋 중에 참인 걸 찾으래요. 찾아보자. 봐라. 누구와 누구의 관계야? P와 R이죠. P이면 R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삼.
참. 이렇게 쓸게요. 그럼 이거 당연히 거짓이겠네. 반대니까. 자, 요거 해볼까요? R과 누구 얘기하는 거야? P. 자, 요거 보세요. 요거 무슨, 이거 아까 뭐였지? 참. 참이면 누가 반드시 참이야?
대.
대우. 자, 이거 대우 만들면 뭐예요?
나.
Not R이면 not P죠. 그럼 얘도 반드시 뭐예요? 참. 이렇게 찾는 거라고요. 삼 단 연결시키고 있는 거야. 자, 이것도 볼까요? 자, 피큐, 알큐야. 자, 연결되는 거 누구예요?
Q.
어, Q. 그럼 요 두 번째 요 새끼를 대우를 만들어 볼까요? 자, 대우 만들어 보세요.
Q.
Q이면 not R. 자, 그럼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 거 보이지? 세 개를 삼 단으로 연결해 보자. 뒤에가 예린이가 안 보여서 여기다 쓸게요. 자, 뭐로 시작해서? Not P면 Q이고 Q이면 뭐예요? Not R. 맞아?
네.
이거 갖고 올게요. 자, 그래서 요까지 나온 거야. 이렇게. 이게 참이야. 아이고, 키가 작아서. 자, 보자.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지?
R.
R과 P예요. 자, 그럼 어떻게 갖고 오냐면 얘와 얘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럼 참인 거는 누구면 누구다가 참이야. 순서 그대로 갖고 와야 돼. 내가 꺾으면 안 됩니다. 뭐이면?
P.
Not P이면 뭐죠? Not R. 이게 참이에요. 명제가 참이면 반드시 참인 게 누구지?
Q.
대우. 이거 대우까지 같이 만들면 돼. 대우 만들어 볼까요?
R.
R이면 P다.
P.
어? 나온 거 보이죠? 그럼 이거 뭐예요?
네. 참.
참. 콜?
네.
자, 여기 not R이면 not P다. 얘랑 다른, 우리 쓴 거랑 얘 같아 달라?
달라.
달라. 이런 것들은 바로 거짓이에요. 내가 쓴 것만 참이에요. 자, 이제 Q와 R과의 관계지, 그지? 자, Q 여기 있어요. R은 여기 있죠? 자, 명제 가져옵시다. 그대로 따오세요. 뭐예요? Q이면 not R이다가 참이에요. 자, 대우도 써놔야 돼. 이거 대우 누구죠?
R.
R이면 not Q. 이 두 가지만 참이야. 그럼 얘는 첫 번째 줄 맞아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참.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삼 단을 만들어서 그대로 따오는 거야. 예를 들어 보자. 예를 들어 A면 B면 C래요. 이렇게 나 적혀 있어. 자, 그러면 not C이면 A가 참인지를 찾으래요. 이거.
이런 문제가 나왔어. 자, A와 C를 따올게요. 여기 있고 여기 있는 거 보여? 그럼 일단 누구이면 누구이다? A이면 C, 요게 참이에요. 자, 그리고 이 새끼의 명제가 같이 참이에요. 명제. 아이고, 대우. 대우 만들어 보세요. not C이면 not A가 참인 거예요. 그럼 얘는 둘 중에 나오는 거야, 아닌 거야? 그럼 얘는 거짓이라고요. 이해돼요? 순서 그대로 따와야 돼. 그대로 따온 거와 대우만 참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까지 하면 사십칠 페이지야. 오케이? 푸세요 지금. 안 되는 거 칠판 갖고, 아니, 나한테 갖고 오세요.